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삼십오 장 찬양드립니다. 사백삼십오 장 찬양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바알 므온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함께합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자, 어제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 십삼 장을 보고 있는데요. 십삼 장, 십사 장까지 다 어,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얘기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은 말씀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은 요단 동편 땅에 대한 분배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이미 요단강 서쪽을 정복하기 전에 모세가 분배를 했었죠. 어느 지파에게 분배했느냐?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므낫세 지파 절반에게 요단 동편 땅을 분배했습니다. 자, 그런데 특이한 점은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와의 종이라는 표현이 전부 열다섯 번이 나오는데 그 열다섯 번 중에 열네 번을 모세에게 썼어요. 딱 한 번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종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여호수아 끝에 보면 딱 한 번 그렇게 나오는데 여호와의 종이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여호와로부터 모든 권한을 위임받아서 여호와를 위해 여호와의 일을 수행하는 사람을 여호와의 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서가 모세에게 최고의 권위를 부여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일례로 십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언급하고 있거든요. 근데 바로 앞에 십이 절을 보면 요단 동편의 르바의 남은 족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나라는 모세가 쫓아냈다, 이렇게 대조를 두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성공적으로 그 일을 수행했지만 백성들, 특히 요단 동편의 백성들은 실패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여호수아서는 모세에게 최고의 권위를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은 어디였습니까? 요단 서편 땅이었어요. 네. 경계를 정확하게 말하면 북쪽에서 단, 북쪽에서는 단에서 밑에 브엘세바까지, 서쪽은 대해, 지중해, 해안, 오른쪽은 요단강, 이것이 동서남북의 경계였죠. 그러니까 요단 동편 땅은 하나님 원래 처음 약속하신 땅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기도 전에 두 지파 절반이 아, 자기들은 여기 남겠다는 거예요. 요단 동편 땅을 우리에게 달라. 그렇게 모세에게 요구를 했다는 거죠. 이것은 상당히 민감한 그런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는 그러면 너희들은 요단 서편 땅을 정복하는 일에 빠지겠다는 거냐? 앞으로 많은 희생이 있을 수도 있고 수많은 우리 동료들이 열두 지파들이 거기서 전쟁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너희들만 안 죽고 전쟁에서 빠지겠다는 거냐? 이렇게 오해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 더 큰 문제는 신학적으로 이 땅은 하나님 주신 땅이 아니다 라는 문제가 있었어요. 자칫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요단 서편 땅을 차지해 보기도 전에 열두 지파 사이에 분열이 일어나서 자칫하면 공동체가 와해될 수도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이었는데, 모세의 리더십 아래 그 지파 간의 갈등이 잠재워지고 성공적으로 요단 동편 땅을 분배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함께 읽은 이 본문이 성공적으로 요단 동편 땅을 분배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인데요. 어, 어제, 오늘 또 내일 십사 장까지 지명이 엄청 많이 나와요. 지명이 나오는데 글을 읽어서는 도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도를 보셔야 됩니다. 지도를 보면 그냥 십삼, 십사 장이 다 정리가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해온 지도를 한번 보시면 오른쪽 위에 거기 갈릴리 바다 오른쪽에 짙은 브라운색으로 므낫세 지파가 이렇게 찾아 있습니다. 므낫세 지파, 넓은 땅이죠. 길르앗 땅이라고 하는데 골란 고원 쪽이죠. 거기 므낫세 땅이고, 그 오른쪽에 짙은 보라색이 갓 지파의 땅입니다. 바로 아래에 사해를 끼고 루벤 지파의 땅이 있습니다. 주변 나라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람 보이시죠? 므낫세 오른쪽에 아람 있고, 갓 지파 오른쪽에 암몬 지파가, 암몬이라는 나라가 있고, 루벤 아래에 사해를 끼고 모압과 에돔이 있습니다. 밑으로 더 내려가면 아말렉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네. 이런 주변 나라들이 이제 이 여호수아서를 지나고 사사기로 넘어오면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죠. 자, 그래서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그렇게 오른쪽에 두 지파하고 절반이 있었습니다. 왼쪽으로 넘어오면 저기 위에 페니키아 지방, 네, 페니키아 제국의 두로와 시단, 시돈 지방의 아셀 지파, 녹색 있죠? 해변 쪽에 아셀 지파. 어제도 보여드렸듯이 여호수아는 아셀 지파를 정복하지 못했어요. 대부분의 해안 지역은 그대로 남겨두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아셀 지파 바로 옆에 납달리, 스불론, 잇사갈. 네. 마찬가지입니다. 잇사갈 지파 땅도 미정복 상태에 있었습니다. 가운데에 옅은 노란색이 므낫세. 므낫세는 그렇게 해서 동쪽의 절반, 서쪽의 절반 이렇게 므낫세 지파는 양쪽에 땅을 분배를 받았어요. 그 밑에 여러분 에브라임과 베냐민 지파, 유다 지파가 놓였는데 열두 지파 중에 가장 강력한 지파가 바로 이 세 지파입니다. 에브라임과 유다, 베냐민 지파. 특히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는 왕을 배출한 지파죠. 네, 왕을 배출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비록 작은 땅을 차지했지만 베냐민 지파는 용사들을 많이 배출한 지파예요. 특히 이 베냐민 지파는 물맷돌을 잘 돌리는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네. 단 지파 보이죠? 네, 단 지파가 대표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정복하지 않았던 지파입니다. 이 단 지파는 나중에 사사기 끝부분에 보면 나와요. 단 지파는 북쪽으로 이동해 갑니다. 이 땅을 버리고 이쪽으로 이동해 가죠. 밑에 보면 옅은 녹색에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 안에 시므온 지파가 있어요. 나중에 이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에 흡수됩니다. 네. 이 유다 지파는 네, 왼쪽에 보면 블레셋의 다섯 성읍이 유다 지파의 안에 있죠. 예, 이것이 블레셋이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므온 지파 아래쪽에 있는 나라가 아말렉이에요. 아말렉. 네. 자, 이렇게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십삼 장 오늘 읽은 말씀과 십사 장까지 여러분 정리가 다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땅 분배하는 과정 네, 쉽지 않았겠죠? 네, 서로 좋은 땅 차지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지도력 아래 이스라엘은 요단 동편 땅을 잘 정복했고 분배했고 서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사이에 지도력의 차이는 있었지만 어쨌든 두 사람은 하나님의 종으로 이스라엘을 잘 이끌었고요. 또 적들을 물리쳤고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로 하여금 차지하게 했습니다. 그 점을 십삼 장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도 분배했는데 그것은 장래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너희에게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었죠. 약속하셨으니까 믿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믿고 차지한 지파들도 있었지만 방금 말씀드린 단 지파 같은 경우에는 정복하지 못했어요. 잇사갈 지파 같은 경우에는 네, 유일하게 열한 지파를 하나님 축복하시지만 잇사갈 지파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폭력성 그런 것 때문에 그러지 못한 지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그런데 그 복을 누가 받느냐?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에게 그 복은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심에 있어서 어떻게 행하시느냐? 하나님이 직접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일을 하나님의 종을 붙들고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거죠. 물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이 전쟁에 참여하고 같이 수고하는 일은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리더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따라서 한 사람의 리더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공동체의 운명이 좌지우지 됐다는 것이죠. 앞으로 이스라엘의 운명도 어떤 리더가 나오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아시는 것처럼 그 이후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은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리더를 배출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그 동시대에 하나님을 알던 사람들이 다 죽은 이후에는 그들은 그냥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로 전락하고 말았던 것이죠. 성경의 역사가 아니라도요, 한 나라의 지도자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국가의 운명이 요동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무나도 잘 경험으로 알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의 기도에는 언제나 리더에 대한 기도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국가의 리더, 교회의 리더, 가정, 네, 뭐 리더를 위한 기도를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그것을 쟁취하시는 여러분이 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계획은 <clears throat> 세대를 넘어 계속 이어지죠. 특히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리더를 통해서 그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의 리더가 가진 영향력, 영적인 무게를 생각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념을 넘어서 나라의 리더를 위해서, 교회의 리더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의 가장이 바로 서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는 누가 이 영적인 바톤을 물려받을 것인가, 그거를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중에는 목장의 리더로 부름 받은 분들도 있다고 하, 이, 있습니다. 또 뭐 각 기관의 리더들도 있죠. 직장에서도 리더의 자리에 있는 분들이 있죠. 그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자리임을 믿으시고 그 자리에서 충성을 다할 수 있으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셨지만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르신 주의 종들을 통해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종들의 리더십 아래 약속을 땅을 향해 나아가고 그 땅을 차지한 한 역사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과 우리가 정복해야 될 땅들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처럼 또 갈렙처럼 또는 모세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을 믿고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신 땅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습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리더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임을 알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을 세워가게 하시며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성취해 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